안녕하세요. ampm global 강승원입니다. 오늘은 광고할 때 중요한 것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제 이름하고 번호 한번 봐주시고 다 보셨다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잠깐! 영상에 대한 질문 또는 이 마케터를 더 알고 싶다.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제가 이번 시간에 강조드릴 내용은 육하원칙에 대한 내용입니다. 광고를 할 때 육하원칙으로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라 네 가지 업종의 예시를 준비했습니다. 원래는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이런 순으로 가는 게 보편적이지만 저는 무엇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판매하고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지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첫 번째, 글램핑 업종입니다. 글램핑 관련 광고는 누가 볼까요? 성인이 돼서 운전도 가능하고 경제력도 생긴 이십 대에서 사십 대까지 주로 젊은 층이 보겠죠. 그러면 언제 광고를 볼까요? 보통은 평일보다 주말에 많이들 보지만 이러한 업종은 평일에도 많이들 봅니다. 주말에 가려면 평일에 미리 예약을 해야 하니까요. 그렇다면 어디서 우리의 광고를 볼까요? 집에서 스마트폰이나 피씨로 볼 텐데 이러한 업종 관련 키워드는 스마트폰으로 검색하는 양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업종은 왜 광고를 할까요? 당연히 좀 전에 언급한 사람들을 상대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죠. 그렇다면 매출 증대를 위해선 어떻게 광고를 해야 할까요? 네이버 파워링크에 검색 광고를 기본으로 하시되 아주 잘 나온 파워링크 이미지를 활용하시고 서브링크, 홍보 문구도 꼼꼼히 입력하시고 광고 그룹을 평일, 주말, 피씨, 모바일로 나누셔서 입찰가를 알맞게 조정하시면서 광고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또한 글램핑의 감성적인 특징과 주 타겟층의 연령대를 고려하면 이미지와 동영상을 활용하는 메타 광고는 무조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메타의 경우 사람들이 휴가 관련 게시물을 많이 볼 뿐더러 메타의 광고를 하면 머신러닝이 광고주에게 딱 맞는 타겟을 최적화해서 찾아주고, 이런 업종은 보통 웬만해서 자사 사이트가 있으시기에 픽셀을 설치해 메타 광고를 보고 자사 사이트로 유입되는 사람들의 데이터를 파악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체험단 바이럴을 통해 현장에 방문한 사람들의 생생한 사진과 후기로 현장감을 전달하면 더욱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소방시설 관리 업체입니다. 종합정밀점검과 작동기능 점검에 대해서만 얘기할 텐데 최근에 법이 개정돼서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안에 내용이 있고 법으로 정해놔서 강제성을 띠기 때문에 이러한 점검은 안 할 수가 없는 것이라 수익이 확보가 되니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누가 광고를 볼까요? 작동기능 점검의 경우 여러 특정 소방대상물의 관계인이나 사무직원이 보겠죠. 종합정밀점검의 경우 해당 다섯 가지 대상의 관계인이나 사무직원이 보겠죠. 그러면 언제 광고를 볼까요? 점검 시기야 연 일 회 이상이니 각각의 대상들이 해당하는 시기에 광고를 찾아보겠지만 보통 이런 대상들은 낮에 사무실에서 찾아볼 것이고 연락한다고 업체들이 바로 오는 것은 아니니 미리 찾아볼 것이고, 그러면 광고는 꾸준히 하고 계셔야겠죠. 그렇다면 어디서 우리의 광고를 볼까요? 보통 웬만한 키워드는 모바일의 검색량이 많은데 이러한 업종 관련 키워드는 피씨의 검색량이 더 많거나 피씨와 모바일의 검색 비율이 비슷한 경우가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사무실 피씨로 검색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러한 업종은 왜 광고를 할까요? 당연히 좀 전에 언급한 대상들을 상대로 수익을 내는 것이 가장 크며 관할 지역의 상당 부분을 점유하기 위한 목적도 있겠죠. 그렇다면 매출 증대와 시장 점유를 위해서는 어떻게 광고를 해야 할까요? 기본적으로 네이버 파워링크에 검색 광고를 하셔야 되는데 광고 시간을 오전 출근 시간대부터 초저녁까지만 입찰가를 높여서 상위에 노출하시고 밤에는 끄셔서 광고비를 절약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밤에는 사무실 직원이 퇴근했기 때문에 연락 올 확률이 적기 때문이죠. 그리고 피씨의 검색량이 우세하기 때문에 피씨와 모바일 그룹을 나누시고 광고비는 피씨 그룹에 좀 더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다양한 업종을 통틀어서 이거 안 하시는 분들 많은데 추가 제목, 추가 설명, 홍보 문구 등의 경력과 출장 지역, 문의 대환영 등의 문구와 업체 사이트에 나오는 회사 소개, 사업 영역, 작업 사진 등으로 연결되는 서브링크를 기재하시고 파워링크 이미지도 설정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 구글 검색 광고도 추천합니다. 이런 업체들은 관련 키워드가 굉장히 많고 일반 사람들이 혼동해서 검색하는 용어도 꽤 있는데 구글은 확장 검색과 구문 검색을 통해 그와 관련된 유사한 키워드를 검색해도 노출해줘서 광고를 세팅하기 더 편합니다. 네이버와 구글에 모두 검색되면 당연히 네이버만 하는 경쟁업체보다 노출량이 많아지니 점유율 면에 있어서 우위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는 탈모 샴푸를 판매하는 신생업체입니다. 누가 광고를 볼까요? 데이터를 확인해보면 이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들이 탈모 샴푸 제품을 많이들 검색해서 찾아봅니다. 언제 볼까요? 이 나이대 사람들은 직장인이든 자영업자든 본업이 있으니 주로 평일 퇴근 후나 주말에 보겠죠. 그러면 어디서 우리의 광고를 볼까요? 스마트폰으로 검색하는 비율이 압도적이니 주로 집에서 스마트폰으로 보겠죠. 그렇다면 왜 광고를 할까요? 신생업체니 브랜딩 목적이 최우선 순위겠죠. 브랜딩을 하기 위해선 어떻게 광고를 해야 될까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되는 배너 광고가 좋습니다. 특히 배너 광고 중에 주요 타겟인 직장인들이 피씨 카톡을 많이 쓰니 피씨 카톡 하단에 뜨는 배너 광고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동영상 광고가 좋은데 유튜브는 게재 위치, 주제, 키워드를 타겟팅할 수 있어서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캠페인 목표로 브랜드 인지도를 설정할 수 있는 메타 광고도 좋습니다. 사실 배너, 유튜브, 메타 광고의 경우 그 광고로 인한 직접적인 매출보단 브랜딩 하시는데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알리기만 하면 안 되고 판매도 이뤄져야 하니 당연히 네이버 쇼핑 검색 광고도 진행하셔야죠. 쇼핑 검색 광고는 파워링크처럼 각각의 키워드를 여러 개 입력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상품명, 카테고리, 이미지, 상세 페이지 내용을 변경해 주시면서 세부 키워드를 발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탈모 샴푸를 기본으로 남자 탈모 샴푸, 남자 정수리 탈모 샴푸, 남자 앞머리 탈모 샴푸, 남자 원형 탈모 샴푸 등으로 확장해 나가야 합니다. 또한 어느 키워드에 노출되는지를 확인하면서 불필요한 키워드는 제외 키워드로 제거해주면서 품질 지수를 관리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광고 진행 시 피씨와 모바일 그룹을 나눠서 모바일 그룹의 입찰가를 더 높이시고 평일 낮보다는 오후에 더 입찰가를 높이시고 평일 주말 그룹도 나눠서 어느 시간대에 판매가 더 잘 이루어지는지 확인 후 언제 더 광고비를 사용할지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쇼핑 검색 광고에 몇 안 되는 확장 소재인 네이버 톡톡과 추가 홍보 문구도 꼭 사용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브랜드 인지도는 어느 정도 쌓은 건강기능식품 업체입니다. 누가 광고를 볼까요? 데이터를 확인해보면 압도적으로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여성분들이 많으십니다. 아마 결혼 후 가족의 건강을 챙기시기 위해서 그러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광고를 볼까요? 아무래도 여성분들은 결혼하면 주부로서 어머니로서 가족을 지원 사격하시기 때문에 평일 낮과 저녁 그리고 주말 다 보실 수 있죠. 그러면 어디서 광고를 볼까요? 건기식 키워드 역시 스마트폰으로의 검색량이 압도적으로 많은 걸 보면 주로 집에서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보시겠죠. 이러한 업체들은 왜 광고를 할까요? 매출 증대와 시장 점유 두 가지 목적이 있겠죠. 매출 증대와 시장 점유를 하려면 어떻게 광고를 해야 할까요? 사람들의 유입량을 계속해서 늘리기 위해선 네이버 파워링크 광고는 기본으로 하시면서 특히 자사몰이 있는 경우엔 메타 광고를 하시면서 픽셀 설치를 하시고 구글 광고를 하시면 애널리틱스를 통해 유입되는 데이터를 파악하셔야 합니다. 또한 고급 브랜드라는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검색 시 단독으로 노출되는 브랜드 검색 광고도 진행하시면 좋습니다. 매출 증대를 위해선 live commerce도 좋고요. 배너 광고를 통한 할인 프로모션 홍보를 하시면 좋은데 반드시 배너 문구에 할인 기한을 입력하셔서 사람들을 조급해지게 하면 좋습니다. 특히 건기식을 네이버에 배너 광고했을 때 사십, 오십 대 분들로부터 구매 전환율이 높고요. 카카오 배너 광고 중 비즈보드 광고는 채팅 탭 위에 노출되기 때문에 이목을 끌기 좋음과 동시에 클릭 시 바로 결제하기, 선물하기 페이지 등으로 연결해 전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사몰이든 스마트 스토어든 제품 상세 페이지나 사이트 잘 보이는 곳에 수량이 점점 줄어드는 것을 표시하시거나 현재 주문량 폭주 중 등과 같은 문구를 띄우시면 좋습니다. 마케팅 심리학에서 밴드웨건 효과, 부화뇌동이라고 하는데 어떤 상품이 점점 소문을 타고 수요가 많아지면 이런 경향을 쫓아가는 소비자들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저런 문구나 수량을 보면 잘 나가는 제품이라고 인식하게 되고 심리적으로 구매 압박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심리 마케팅도 이용하시길 추천합니다. 끝으로 많은 광고주분들과 통화하다 보면 대행 비용에 대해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저희는 네이버 카카오 공식 광고 대행사라 대행을 맡겨도 지불하셔야 할 비용은 전혀 없으시니 부담 없이 광고 대행을 맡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에이엠피엠 글로벌을 더 알고 싶나요? 저희 에이엠피엠 글로벌은 훌륭한 마케터님들과 언제나 광고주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데이터 분석은 물론 일 대일 맞춤 컨설팅을 통해 광고주님의 사업 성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에이엠피엠 글로벌을 검색 또는 마케팅 인사이드를 통해서 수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 혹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온라인 광고는 언제나 에이엠피엠 글로벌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